안녕하세요. 천연 사파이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보고 보시는 내포물이 바로 천연 사파이어에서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color zoning 색대입니다. color zoning이 120도 각도로 꺾여져 있죠. 그리고 색의 농도가 짙게 층상으로 이루어져서 층상 구조라고 얘기합니다. 이 색을 볼 수 있다면, 이런 특징을 볼 수 있다면 천연 사파이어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. 천연 사파이어의 일반적인 대표적인 대표물 중에 특징 중에 하나라고 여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. 어떠세요? 색의 농도가 직선적인 형태로 나타나면서 꺾여져 있죠. 이게 바로 대표적인 천연 사파이어의 특징입니다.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천연 내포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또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상담하여 주십시오. 상담 무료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천연 사파이어와 합성 사파이어, diffusion 사파이어 세 가지로 구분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절대 속임을 당할 수도 없고요. 좋은 사파이어를, 좋은 색의 사파이어를 구할 수 있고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